안녕. 지금 가고 있습니다. 상관으로 가고 있거든요. 기대요, 맘. 노노노노.
얘들아,
추워.
은진이가 열어봐.
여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와! 신발 벗고 가는 거 아니야?
신발을 어떻게 해야 되나?
신발 벗고 가면 돼? 벗어야지 신발을. 신발 어떻게 해요? 여기다 벗으면 되지. 아, 여기 안에다 여기다가 벗는 거네. 와, 다 남는, 다 나무고요.
어?
신기하겠다.
어, 화장실도 따로 있어.
야, 여기 침대도 있고.
와, 이 층 침대, 이 층 침대입니다.
엄마, 우리 차 바로 앞에 있어.
우와,
이제 한번 올라보고.
티비도 있고.
음, 이 층 침대다.
와.
와, 아, 이 층에 살 거야.
아, 이 층 침대는 누가 잘 거예요? 이 층에는?
저요.
일 층은?
저요?
<laughs> 엄마는?
아니요.
엄마, 엄마 아빠는 여기서 자야 되겠다. 그지?
아빠.
우와, 대박. 에어컨. 우와, 너무 좋아요.
예. 와, 여기 난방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
화장실도 따로 있고.
엄청 더워. 우와, 잠깐만.
진짜, 진짜 버스처럼. 와, 왜, <laughs> 핸들도 있고. 어, 애들이 너무 좋아해. 음, 대박이야.
다 접시도 다 있네.
음.
엄마, 여기 냉장고도 있어.
어디, 어디? 와, 냉장고도 있고, 여기 상도 조그맣게 있고요.
어, 에이, 에어컨!
음, 에어컨도 있고.
아, 자, 저는 좋아요.
애들 기분이 어때요? 어?
자, 저는 저는 옷을 갈아입고 반팔로 갈아입은 다음에 더워.
왔는데. 반팔을 왜 갈아입어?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어. 음, 자, 오른쪽으로 꺾입니다. 조심하세요.
자, 이제 됐어. 다 왔습니다.
아, 네, 내리세요.
빨리, 빨리, 빨리 하자.
어!
라면. 어, 잠깐만. 김치. 김치.
진라, 진라.
신라면.
자, 여러분.
아, 나도.
지금 저희가 뭐라고 했냐면요. 저희만의 새로운 아지트를, 새로운 아지트를 만들려고 해요.
올라갈 때 한 칸 새로운 하는데.
새로운 아, 아지트를 만들려고 하는데, 네. 자, 여기 아래가 저희만의 새로운 아지트인데, 한번 들어가 보죠.
선생님, 저 이 층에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저는 한번 여기.
안녕!
야! 이거 떨어져.
저만의 아지트인데.
저희는 여기 안에.
저.
와! 잠깐만! 와! 대박!
왜?
안녕하세요!
어, 나도 밑으로 가볼래.
오케이, 너무 편해.
진짜.
자, 여기 있어요!
어디, 어, 진짜? 우와, 칩치즈를 내보내면 안 될까? 잘 안 줄 것 같아가지고. 방구.
저기 들어와. 진짜 완전.
왜지?
안녕하세요! 야! 야, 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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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진라면 먹고요.
이따가 우리 뭐 먹어요?
이따가 고기 먹어야지.
응. 고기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고기 저기서 구워 먹을 거예요, 여러분. 와, 맛있겠다, 근데.
음, 맛있다.
음. 어. 음.
엄마 물 주세요.
우리 어디 가요, 이제? 밥 먹고?
대결, 대결하러 가요.
무슨 대결?
고기 굽기 대결.
<laughs> 고기 굽기 카트 대결.
네.
맞아.
그게 뭐냐면 카트를 타서 더 빨리 완주한 사람이 이겨, 이기는 거고, 팀은 저와 엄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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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팀 설명해 주세요, 팀. 응?
상대는 아빠입니다.
아, 아, 자신 있어? 원동준?
자신 있지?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카트.
안녕.
와, 카트 레이싱장.
와. 진짜.
도착.
진짜.
들어, 들어 올려놔.
자, 자, 쌀은 이건 꼭 하는 거.
엄마, 이건 엄마랑 형아야.
응.
응?
아, 이거 봐봐. 몇 분, 몇 분.
창준이가 일로 와.
어, 잠깐만, 브레이크 어딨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잠깐만, 아빠 어딨어? 아빠 찍어야 되는데. 아! 아빠 못 봤는데? 안 보여. 고기 우리 거야.
아우, 너무 아까워. 권동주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
어제, 아, 진짜. 막판에
이번엔 내가 한번 운전해볼래.
그냥. 어?
내가.
아, 동준이는 위험해서 안 돼.
안 돼.
아.
더 하자.
아, 그래서 이겼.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진짜.
아, 나 잠깐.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진짜. 괜찮아. 권동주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 진짜.
한 번만 더 하자.
그지?
어.
어? 한번, 한 번 더 할까?
오케이.
야, 오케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타. 고고.
엄마, 그러면 우리가 져도, 우리가 지면 그러면 형아가 하는 걸로.
왜?
네가 한 판은 이겼잖아.
어, 이거 삼 판 이승이야.
그냥 이거는 이 내기 없이 그냥 타는 거. 오케이.
일단은 우리가 고기 구워줄게.
오케이.
너 혼자 둘이 혼자 못하나?
어.
못 타.
아, 안녕, 해마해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감동주름인데. 감동주름. 고기입니다, 고기.
내가 이거 할래.
예. 아빠님 있고요. 저기 안에 엄마님 있습니다. 다, 자, 자. 어? 저게 우리 차 아니고, 저거 앞에 있는 게 우리 차입니다. 고기. 맛있는 고기 있고요. 그 다음.
무슨 아줌마 정신
아, 저, 나도 해볼래. 왜?
위험해.
아빠도 잘한다. 아빠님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준다고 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
어, 뭐야. 있어, 이게. 잘 보세요.
이제 내, 내가 할래.
이게,
아, 나도 할래, 형아.
이게, 올리세요. 어.
안녕. 안녕.
아니, 뭐라고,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창준이야. 아빠!
아, 기다려, 기다려. 엄마 올려줄 거야.
잠깐만. 아, 배가 고파가지고.
아, 배고파. 와!
먹어봐. 맛이 어떤 거야?
어, 왜 팝이 없지?
기름 소금 있어. 기름 소금.
소금장.
음. 어때?
아!
어때? <laughs> 맛이 있어? 어때?
종이 박스 삼겹살.
오,
맛있어?
응.
대박. 아빠도 하나 찝어서 갖다 드려.
네.
응.
아빠 쌈 싸먹게. 아빠 쌈 싸먹어. 쌈 싸.
어, 비가 또 그쳤네? 비가 많이 내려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아, 오늘 분위기 좋다. 아, 너무 좋아. 오랜만에 놀러 와서, 그치? 어, 기분이 어때? 최고?
응.
창준이.
최고죠.
아.
못 먹겠습니다. 맛있어서.
이게
잠깐만, 엄마 밥 덜어줄게.
질기지도 않고 되게 고소하고 되게 연해.
달콤하고 좋습니다. 아, 이런 건 처음입니다.
맛있어. 아, 마늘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게 내 거?
응, 응.
소주 넣었어? 우와.
우와. 원래 그러고 보니까 고기는 엄마랑 <laughs> 동준이랑 굽기가 <laughs> 아빠가 굽고 있네.
나이스.
아, 어, 진짜 맛있겠다.
음.
아, 맞다.
<gasps> 대박. 엄마도 먹을래.
엄마도 먹어.
음.
어.
아니요.
엄마도. 음,
와, 진짜.
진짜 맛있어요. 대박. 음, 너무 맛있어. 일단 나 먹고, 엄마 먹고. 형준아!
내가 이거 자, 잡,
<laughs> 웬일이야. 눈하고, 눈하고 비하고 같이 오네? 아, 추워. 엄마 너무 추워. 어. 아, 진짜? 눈 만들어야지, 그러면. 웬일이야. 눈사람 만드는 거야? 한방눈이야? 대박. 눈 왔어. 어제 비 오고 오늘 눈 오고. 대박.
안 돼!
홍준아, 오늘 캠핑 어땠어?
좋아.
어저께? 완전 좋았어. 오랜만에 여행 와가지고. 그지? 시간 날 때 더 자주 오자. 어. 안녕 하고. 안녕.